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미술 온라인 수업 시간입니다. 저번 시간까지 우리는 조선시대 풍속화의 대표적인 두 사람, 단원 김홍도와 혜원 신윤복의 생애와 대표 풍속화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저번 시간에 이어서 단원 김홍도와 혜원 신윤복의 차이점에 대해 알아보고, 이어서 또 한 사람의 풍속화가인 긍제 김득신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김홍도와 신윤복의 풍속화의 차이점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설명한 바와 같이 단원 김홍도와 혜원 신윤복은 조선 후기 풍속화를 대표하는 양대 거장으로서 현실적이고 생동감 넘치는 풍속화로 유명하며 독특한 화풍을 구축하여 후대의 화가들에게 큰 영향을 끼쳤습니다. 김홍도는 십팔 세기 중반에서 십구 세기 초까지 활동했으며 신윤복은 그보다 조금 늦은 십팔 세기 후반부터 활동을 하였습니다. 따라서 신윤복은 여러가지 면에서 김홍도의 영향을 받았는데 특히 산수화에서 두드러집니다. 그러나 소재의 선정이나 포착, 화면 구성, 인물 묘사, 색채 등에서 두 사람은 저마다 독특한 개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선 소재면에서 김홍도는 일반 서민들의 생업에 관계된 일상생활을 소재로 많이 다룬 데 반해서 신윤복은 양반과 기녀들의 풍류를 비롯한 남녀 간의 사랑을 주 소재로 삼았습니다. 김홍도의 풍속화는 배경이 생략되는 대신 전체적인 화면 구도가 탁월한 반면 신윤복의 그림에서는 전체 구도보다는 배경의 세심한 묘사가 두드러집니다. 김홍도는 먹선의 강한 필치와 은은하고 투명하게 느껴지는 농담 기법으로 엷은 갈색의 절제된 색채를 표현한 반면 신윤복은 가늘고 섬세한 필치와 부드러운 담채 바탕에 화려한 색채의 효과를 최대한 살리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단원 김홍도와 혜원 신윤복의 차이점에 대해 알아보았고, 이어서 긍제 김득신의 생애와 풍속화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긍제 김득신은 단원 김홍도, 혜원 신윤복과 더불어 조선시대 삼 대 풍속화가 중 한 사람입니다. 그럼 먼저 그의 생애부터 알아보겠습니다. 김득신은 천칠백오십사 년 영조 삼십 년에 개성 김씨 집안에서 태어나 천팔백이십이 년 순조 이십이 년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호는 긍제이며 단원 김홍도의 화원 선배이자 선생으로 알려진 복헌 김응환의 조카로서 도화서 화원 출신입니다. 개성 김씨 가문은 김응환 때부터 도화서 화원을 지속적으로 배출하는 명문 화원 가문을 이루었습니다. 따라서 김득신 집안의 구성원은 화원이 절대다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김득신은 화사 군관으로 초도첨사를 지냈고 동생인 김석신, 김양신, 그리고 아들인 김건종, 김수종, 김하종이 모두 화원이었습니다. 김득신은 활약상에 비해 기록이 적으며 생애도 뚜렷하지 않은 편입니다. 근역서 화징에는 김득신의 생년이 천칠백오십사 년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는 부친 김흥리의 생년과 십일 년, 김응환과는 십이 년밖에 차이가 나지 않는 것이어서 그의 생몰년에는 의문이 남습니다. 김득신은 흔히 김홍도의 영향을 받은 화가로만 알려져 왔으나 그의 회화적 기량은 조선 후기 도화서를 대표하는 화가로 불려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뛰어났습니다. 그의 화풍을 보면 초기에는 김응환을 통해 집안의 화풍을 계승하였고 이후에는 김홍도의 영향을 크게 받은 것으로 나타납니다. 특히 풍속화의 경우 더욱 두드러진 영향을 보이는데 김홍도의 후기 풍속화풍을 계승하는 동시에 산수를 배경으로 삽입하는 점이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해학적 분위기와 정서를 더욱 가미하여 풍속화에서 김홍도 못지않은 역량을 발휘하였습니다. 그러나 그는 단원의 영향을 크게 받은 작가로서 단원에 의해서 이룩된 풍속화의 세계에 과감히 뛰어들었고 서민생활의 단면을 사상했다는 점에서 단원과 일맥을 이루고 있습니다. 김득신은 천칠백칠십이 년부터 의궤의 이름이 나타납니다. 이때 나이는 십팔 세로 이후 꾸준히 의궤의 이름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천칠백구십일 년 정조 어진을 그리는데 이명기, 김홍도, 신한평 등과 함께 참여하였습니다. 그의 대표작으로는 파적도, 금제풍속도첩, 귀시도, 오동패월도, 풍속팔곡병, 신선도 등이 있습니다. 이어서 그의 대표적인 풍속화로 구성된 김득신필 풍속도 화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화첩은 김득신이 천칠백 년대 후반에 그린 풍속화 여덟 점으로 이루어진 것으로 금제 풍속도첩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이 화첩에 속한 여덟 점의 풍속화들은 김득신의 풍속화를 대표할 만한 작품들로 여덟 점 모두 고르게 높은 회화적 수준을 가지고 있습니다. 상황과 역할에 맞는 인물들의 움직임을 포착해 시선과 감정을 세심하게 표현하고 있으며 선택적으로 가해진 명암, 소재에 맞게 조화된 다양한 필치 등은 김홍도의 풍속화와 구별, 구별되는 김득신 고유의 개성을 돋보이게 하는 요소들입니다. 이 풍속화들은 천칠백 년대 조선의 생활문화를 엿볼 수 있는 귀중한 자료이며 회화사적인 측면에서도 높은 가치를 가진 문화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화첩은 현재 간송미술관이 소장하고 있으며 보물 제천구백팔십칠 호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 김득신 필 풍속도 화첩을 중심으로 김득신의 작품들을 하나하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맨 먼저 감상할 작품은 야묘도추도입니다. 야묘도추란 들고양이가 병아리를 채가다란 뜻으로 이 그림은 어느 평화롭고 한적한 봄날 농가의 앞마당에서 벌어진 긴박한 순간의 전경을 묘사한 그림으로 김득신의 해학과 기지가 잘 드러난 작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병아리를 입에 물고 달아나는 고양이와 이에 화들짝 놀라 날개치는 어미닭, 그리고 혼비백산하여 달아나는 병아리들, 이 순간 돗자리를 짜고 있던 영감은 쓰러질 듯 툇마루에서 몸을 날려 고양이를 향해 긴 장죽을 뽑고 있고, 이런 영감의 모습에 더욱 놀란 부인 등 이 작품은 침입자 고양이 한 마리의 출현으로 말미암아 모든 질서와 정적이 한꺼번에 깨져버리고 있는 자못 생동감과 익살이 넘쳐나는 명작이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여기서 나동그라진 자리틀과 탕건 등이 자아내는 긴박한 정황의 연출도 훌륭하지만 오른편 상단의 주인 마님에서 왼편 하단의 넘어진 병아리 쪽으로 그 크기를 줄여서 이어지는 대각선상의 황망히 움직이는 동세를 실어 극적인 분위기를 고조시킨 구성 또한 뛰어납니다. 이렇듯 구도면에서도 시선을 달아나는 고양이에게 쏠리게 하고 달아나는 고양이의 시선을 이와 교차시켜 양편의 긴장감을 유발시키고 있는 점 등은 매우 절묘하며 화면 전체에 흐르는 해학적 분위기의 창출 등은 김득신만의 독자적인 풍속화 세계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작품은 적막하던 어느 봄날 갑작스런 들고양이의 출현으로 인한 대혼란으로 적막함이 깨졌다는 의미의 파적도 또는 묘박계추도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이어서 감상할 작품은 강변회음입니다. 강변회음은 강가에 모여 음식을 먹다란 뜻으로 강가에 배를 대어놓고 버드나무 아래 둘러앉아 음식을 먹고 있는 전경을 그린 작품입니다. 계절은 늦봄이나 초여름으로 보이며 상투를 튼 여섯 장정과 어린아이 둘이 강변의 버드나무 아래에 둘러앉아 구운 생선을 찬으로 점심을 먹고 있습니다.
길게 드리워져 있는 낚싯대 위에는 왜가리인지 가마우지인지 모르지만 새들이 있어 한층 서정적입니다. 중앙의 네 사내와 어린아이 한 명은 아직 식사를 하고 있고 뒤편의 한 사내는 술을 마시고 있으며 또 한 사내는 이미 식사를 다 마친 듯 버드나무에 등을 기대고 앉아 있습니다. 그리고 나무 뒤에서 이러한 광경을 지켜보고 있는 어린아이도 보이는데 여기에 등장하는 모든 이들의 표정은 꽤 한가롭고 여유 있어 보입니다. 화면을 대각선으로 이등분하여 우측에 인물들을 배치하였으며 배 위에 걸쳐놓은 낚싯대가 대각선 방향으로 휘어 좌측 상단에 있는 주문방인으로까지 시선을 유도하고 있습니다. 또한 화면 전반에 가해진 담채는 번잡한 화면을 차분하게 해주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주변 경관이나 분위기 설정을 통해 그림의 내용을 화면 전체로 확산시키면서 새롭게 엮어내고 있는 점에서 그가 김홍도의 영향을 많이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자신만의 독특한 화풍을 이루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어서 감상할 작품은 목동오수입니다. 소를 부리던 목동이 잠시 나무 그늘 아래에 누워 낮잠을 청하고 있습니다. 이 작품은 더운 여름날의 피로함과 낮잠으로 이를 해소하려는 목동의 유유자적한 모습을 잘 묘사하고 있습니다. 목동이 소를 치다 말고 버드나무 둥치에 기대어 가슴을 풀어 배를 내놓고 다리를 꼰 채 오수를 즐기고 있습니다. 이런 목동의 모습을 수초가 난 개천에 든 소가 물끄러미 바라보고 있는 매우 재밌는 그림입니다. 목동 위에 늘어진 버드나무가 시원한 그늘을 만들어주고 있고 화면 오른편으로는 새 한 마리가 날아가고 있는 평화로운 그림입니다. 이 그림과 같은 주제로 그린 김두량의 작품도 있는데 바로 이 그림입니다. 김득신의 작품보다 앞서 그려진 이 김두량의 목동 오수도는 현재 평양 조선미술박물관에 소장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감상할 작품은 미리투전입니다. 미리투전은 쇠락한 양반사대부의 무기력한 일상사를 그린 것으로 밀폐된 방 안에서 선비들이 책상 대신 술상을 놓고 노름을 하고 있는 모습을 그린 작품입니다. 네 명의 남자가 하고 있는 노름은 조선 후기 영조 때 크게 유행했다는 투전이란 노름입니다. 이 노름은 중국에서, 중국에서 유입된 후 조선식으로 변형된 것인데 종이 조각을 가지고 끝수를 맞히는 방식의 놀이로 남성들이 주로 사랑방 같은 데서 했던 것입니다.
주로 육십 장 또는 팔십 장 정도를 한 벌로 삼아 노름을 하는데, 저 종이에는 인물 또는 짐승이나 벌레 등의 그림을 그려놓고 적당히 글귀를 추가하여 끝수를 표현하였습니다. 영조는 이러한 노름인 투전이 경제에 악영향을 끼친다고 보아 매우 엄하게 단속을 하였으나 지금 우리가 이 그림을 통해 확인할 수 있듯이 당시 민중들은 숨어서, 그러니까 몰래 투전을 즐겼던 것입니다. 그림의 제일 앞에 앉아있는 두 남성 중 오른쪽에 앉은 남성을 보면 그는 지금 자신의 끝수를 확인하기 위해 집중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그의 바로 옆에 앉은 남성은 이번 판에서 죽으려는지 판으로부터 몸을 제법 물린 상태입니다. 그러나 시선만은 판에서 벗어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이 남성의 맞은편에 앉은 안경 쓴 남성은 자신의 끝수를 이미 확인한 듯 폐를 가슴 쪽으로 끌어당겨 남이 못 보도록 해놓고는 대각선에 있는 끝수 확인하는 남성의 것을 집중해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안경 쓴 남성의 앞에 앉은 남성은 자신의 종이 조각 중 무엇을 선택하여 끝수를 만든, 만들 것인지를 놓고 고민하는 듯이 보입니다. 이처럼 경제는 노름하는 상황의 긴장된 모습을 사실적으로 묘사함으로써 속세의 물질적인 것에 빠져든 선비들의 모습을 풍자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감상할 작품은 성화직구입니다. 성화직구는 더위가 한창인 여름에 짚신을 짜다 라는 뜻으로 무더위 속에 웃통을 벗어던진 인물이 짚신을 삼고 있는 장면을 그린 풍속화입니다. 어린 손자가 할아버지 어깨에 손을 얹고 서서 호기심 어린 눈매로 제 아비의 짚신 삼는 광경을 지켜보고 있으며, 짚신 삼는 남자의 등 뒤 살인문 앞에는 물병과 사발이 놓여 있어 일하는 분위기를 살려놓고 있습니다. 이렇듯 이 작품에는 작업에 열중인 장년의 남성과 이를 바라보는 노인, 그리고 아이가 등장하며 살인문과 울타리 위를 덮은 무성한 박농쿨, 살인문이 열린 사이로 보이는 옹기로 된 물 항아리 등이 잘 묘사된 작품입니다. 웃통을 벗은 모습에서 매우 더운 여름임을 알 수 있으며 왼쪽 뒤편의 논에는 벼가 한참 자라고 있는데 아직은 나락이 피기 전으로 보여 대략 말복쯤으로 여겨집니다. 농가에는 이때가 시기적으로 잠시 휴식기인데 이 시기를 활용하여 짚신을 삼고 있는 것입니다.
이어서 감상할 작품은 송화기승입니다. 이 그림은 한여름의 무더위를 피해 소나무 그늘 아래에서 가슴을 풀어 헤친 채 장기에 열중해 있는 전경을 그린 그림입니다. 장기판 방향을 따라 배경으로 비스듬히 솟아있는 육중한 소나무와 대각선으로 교차시킨 화면 왼쪽의 인물들은 정적인 모습을 하고 있는데 반해 소나무 가지가 세차게 뻗어나온 필세와 걸맞게 묘수를 생각해낸 듯 입가에 미소를 머금고 장기를 두고 있는 오른편 인물은 동적인 모습으로 대비시키고 있습니다. 또한 화면의 하단에 가해진 간략한 붓질이 윗부분의 소나무와 어울려 보는 이의 시선을 화면의 중심에 머물게 하려는 화가의 의도를 엿보게 합니다. 화면 우측의 인물은 왼쪽 무릎을 세운 자세로 장기를 옮기고 있는 중이고, 맞은편 인물은 상대방이 옮기고 있는 장기 아래 촉각을 세우고 있습니다. 이들 뒤에는 고깔 쓴 스님이 진지한 자세로 장기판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처럼 이 그림은 어느 여름날 소나무 그늘에 앉아 장기를 두고 있는 장면을 사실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작품입니다. 이어서 감상할 작품은 야장단련입니다. 이 작품은 대장간을 소재로 그린 그림인데 김홍도의 풍속화에서도 나왔듯이 이 당시 대장간은 조선시대 풍속화의 단골 소재였습니다. 김득신은 김홍도에게서 많은 영향을 받은 화가로 먹선의 쓰임이 김홍도에 비해 가늘고 부드러운 감이 있지만 전체적으로는 김홍도의 선을 따르고 있습니다. 이 대장간 작품이 바로 그런 그림의 하나입니다. 먹선은 가늘고 부드러우며 인물의 화면 배치 상태나 움직이는 자세 등은 매우 유사한 데가 있습니다. 그럼 김득신과 김홍도의 대장간을 비교해서 보겠습니다. 김홍도는 대장간을 사실 그대로 그렸지만 김득신은 생략할 건 생략하고 그 대신 대장간에 걸맞게 생동감 있고 힘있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김홍도의 대장간에는 배경이 생략되어 있으나 김득신의 대장간에는 배경이 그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김홍도는 묘사된 선의 세련미가 돋보이지만 김득신은 인물들을 재치있고 익살스러운 모습으로 표현하였습니다. 이어서 감상할 작품은 추수타작입니다. 이 그림은 나무 그늘 아래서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 볏단을 털면서 열심히 추수하는 모습을 그린 그림으로 활력이 넘치고 있습니다. 화면상으로 왼편 농부들이 일하는 모습을 관망하는 노인과 오른편 닭들이 떨어진 낟알들을 주워먹는 모습이 서로 조응하고 있는 그림입니다.
큰 통나무를 뉘어놓고 볏단을 내려치는데 이미 쌓인 나달이 몇 섬은 되어 보입니다. 나달들을 쓸어 모으는 손길도 분주하고 그중 옆으로 튀어나온 것들을 쪼아먹는 닭들도 분주해 보입니다. 긴 지팡이를 짚고선 한 선비가 이 모습을 지켜보고 있는데 일하는 농부들의 모습에선 하나도 같은 차림이 없습니다. 각기 다른 머리 모양과 옷차림의 농부들이 생동감 있는 모습으로 가을의 곡식들을 모으고 있는 것입니다. 머리 모양만 보더라도 맨상투, 댕기머리, 끈으로 묶은 머리, 흰천 고깔머리, 삿갓 등 참으로 다양합니다. 마치 벼타작 소리가 요란한 조선 후기의 가을 농촌 풍경을 마주한 것 같은 착각을 하게 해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감상할 작품은 귀시도입니다. 이 작품은 한 무리의 사람들이 줄지어 장터로 떠나는 장면을 그린 그림입니다. 말과 소를 앞세운 사람들이 나무로 된 다리를 건너고 있는데 다리 아래는 강물이 제법 흐르고 있고 한여름인 듯 수목은 물기를 머금고 있습니다. 이 그림에는 모두 열 명의 사람들이 그려져 있는데 그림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이들을 네 파트의 일행으로 구분해 볼 수 있습니다. 맨 앞에서 말과 소를 끌고 가는 두 사람과 아들인 듯한 아이 한 명이 첫 번째 일행이고 그 뒤에서 뭔가 열심히 대화 중인 세 사람의 보부상이 두 번째 일행이며 그리고 세 번째는 양반 복장을 한 두 명의 선비가 있고 네 번째는 어머니와 아들인 듯한 남녀 두 명이 있습니다. 이 여인은 화면상의 유일한 아낙네입니다. 이들 일행들은 어찌 보면 어울리지 않는 조합같이 보이나 화면상에서는 매우 자연스럽게 어울려 있는 모습입니다. 그럼 이어서 십구 세기 이후의 우리나라 풍속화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십구 세기에는 풍속화의 제작이 더욱 활발해집니다. 십팔 세기 후반을 절정으로 작품성은 떨어지나 대신 수요가 민간으로 저변화되고 십구 세기 말에는 개항장 풍속화, 종교서나 교과서의 삽화 등이 실용화되었습니다. 특히 조선 말에 개항하면서 개항장 풍속도라는 새로운 장르가 탄생하였습니다. 개항장 풍속도란 원산, 제물포, 초량 등 개항장에서 조선의 갖가지 풍속을 그려 외국 상인이나 선교사에게 판매한 것입니다. 김준근이 그린 기산풍속도가 대표적인 개항장 풍속도입니다. 조선 후기의 풍속화는 조선의 멸망으로 맥이 끊긴 것이 아니라 일제강점기에도 동양화나 서양화의 매체를 통해서 꾸준히 계승되었습니다.
그럼 이번 시간에도 유튜브 영상 두 개를 소개하며 마치겠습니다. 먼저 소개할 영상은 그림 읽어주는 여자 홍옥희 씨가 소개하는 김홍도와 신윤복의 풍속화 비교란 영상으로 김홍도와 신윤복의 풍속화의 차이점에 대해 설명하는 내용이고, 두 번째 영상은 대한민국 명화 십칠 세기 김득신이란 영상입니다. 이 영상은 우리가 오늘 배운 긍제 김득신의 작품들을 잔잔한 음악과 함께 보여주는 영상입니다. 우리가 알아본 김득신의 풍속화뿐만 아니라 산수화나 어해화 등 그의 다른 작품들도 많이 소개되고 있어 김득신의 또 다른 예술세계를 감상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 그럼 남은 시간 시청 잘 하시고 오늘 수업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